어쨌든 나는 저 사람한테 내가 지지 않겠다는 생각, 이런 것들로 가득 찬 것이 바로 우리의 생활 시스템이에요. 이런 생활 시스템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진짜 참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 행복이란 게 무엇을 가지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가? 행복에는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돼요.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마음이 편해야지, 천하 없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마음이 평안하려면 뭐가 없어야 됩니까? 관계성이나 뭐든 사람과의 관계든 또 무엇 관계든 간에 걱정이 안 생겨요. 걱정이 없어야 됩니다. 편안해야 되고 걱정이 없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 참 행복이 있는데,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편한 시간도 없고 걱정은 하루에도 한마디 걱정은 따라오고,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우리의 마음을 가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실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를 실수했느냐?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교육 가르치는 것은 성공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교육열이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다 성공했습니다. 소 팔고 논 팔고 집 팔아서 또 아버지 허리띠를 졸라매면서까지 자녀 교육을 시킨 데는 앞장섰어요. 그 앞장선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 앞장선 이후에 다가오는 후유증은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 상호 관계 속에서 이 관계성의 배려에 대해서 사는 것을 딱 잊어버린 거예요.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또 무엇으로 인해서 아버지를 찾아오고 어머니를 찾아오도 오자마자 바로 그래 바쁘지 가야지. 오자마자 한두 시간 있다 바로 또 가야 돼. 관계성에 있어서 부모 자식과의 관계, 이 가족과의 관계가 원활하지 못하면서부터 나머지 모든 문제가 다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 가족과의 관계성에 있어서 관계를 가지려고 애를 많이 쓰고, 더 친한 관계, 더 믿을 수 있는 관계, 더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앞장서서 나가서 이런 관계성을 다른 데서 찾지 말고 내 가족에서부터 먼저 찾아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는 모습이 돼야 됩니다. 그것을 그래 가져가지 못하면, 그것을 그래 가지고 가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얼마 지나고 나면은 나중에 어떤 관계가 되냐면은 그만 삭막한 관계, 사람이 삭막해져요. 여러분들이 삭막한 내 마음을 이제는 편안하고 부드러운 관계로 만들려면 가장 핵심적인 것은 뼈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 뼈대 바로 가문이 중요합니다.
이 가문의 뼈대를 지금부터 여러분 세워야 돼요. 이것을 세우지 못하면 엄청난 후유증이 따라오고, 여러분들도 지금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때, 여러분의 다음 때, 그 다음 때는 완전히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얘는 거래와 거래와의 관계 속에 있는 그런 하나의 그런 상황까지로 연결되어지지, 진짜 내 마음이 행복한 배려심이나 서로 용서하나 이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이런 관계성을 잘 만들어갈 수가 있는가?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는가? 가문의 뼈대를 만들려면 그 가문의 뼈대를 일단 만들어야 돼요. 가문을 하는 위해서는 뼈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즉 가훈을 만들어야 돼요. 가훈은 하나의 그냥 글 가훈에 불과해요. 그러면 가훈만 만들어가지고 되느냐? 그것은 하나의 형식의 제목에 불과해요. 책이 제목만 가지고도 이 책이 됩니까? 제목밖에 없어요. 가훈은 책 제목과 같아요. 가훈의 책 제목과 같은데 책 제목만 있으면 책이 됩니까? 차례가 있어야 돼요. 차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 가훈에 있어야 되고, 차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하는 내 가정의 기본적인 룰의 규칙이 있어야 됩니다. 내 가정 규칙. 그래서 우리 집에는 절대로 저녁 10시 이상 이후에는 안 들어오면 안 돼. 반드시 들어와야 돼. 또 아침에 우리는 일어나서 운동을 얼마 기간은 운동을 해야 돼. 또 우리는 매일 저녁마다 식사는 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토요일 저녁이나 언제 저녁에는 우리가 온 가족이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해야 돼. 그럼 그 식사를 하면 그냥 밥만 먹는 것이 아니라 식사를 하면서 서로를 토론하고 문제점을 얘기하고 그 문제점 고민을 토로하고 그런 관계를 만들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의 내 집안의 규칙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집안의 규칙이 있습니까? 그냥 막 사는 거지 뭐. 막 사는 거예요, 그냥. 그냥 아침에 와서 저녁에 퇴근하고 그냥 피곤하니까 자고 그냥 막 사는 거예요. 나도 막 살지만은 자녀도 막 살고 그냥 각자 막 사는 거야, 그냥. 어떻게 보면. 그런 과정을 여러분 계속적으로 오늘도 막 살고 내일도 막 살고 그 다음도 막 살고 계속 막 살아봐. 어떻게 돼? 그 결과가 어떻게 돼? 나이가 들어서도 막 사는 거야, 그냥. 막 사는 거야, 그냥. 살다가 끝나는 거야. 이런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나에게 피해가 되고 폐해가 되고 내 자녀에게는 더더욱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난 고통을 내 가족에게 고스란히 물려줍니다. 엄청난 부작용이죠. 엄청난 후유증이죠.
좋은 것만 물려주면 좋겠는데 타고난 기질까지도 물려줍니다. 타고난 기질도. 타고난 기질도 물려줘요. 꼭 지혜비 닮고 꼭 지혜비 닮아서 이게 엄청난 후유증을 물려줘요. 이러한 것들이 물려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막사란 그 결과는 뭐 지들끼리 지 알아서 하지, 나는 이제는 다음 세대는 모른다. 이것은 부모로서 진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있어온 것 중에서 어려운 일이 있었다, 힘든 일이 있었다. 그러면 그것은 내 자녀께 있어만큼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문에 나의 단계에서 내 가문에 문제된 것은 내 단계에서 끊어야 돼요. 내 단계에서. 그래서 얼마 전에 저주를 끊으라라는 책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버려야 돼요. 질병도 아버지 어머니가 먹던 밥, 아버지가 된장찌개 먹으면 아들도 계속 된장찌개. 또 고춧가루 비벼 먹는 걸 배우면 계속 고춧가루 비벼 먹는 거 보다가 보니까 계속 고춧가루 비벼 먹는 거. <laughs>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청양고추만 죽으라고 먹어가지고 속이 뒤집어질 정도로 이제는 나이 들어도 습관이 돼가지고 그래도 그 맛을 먹으려니까 이제는 속이 쓰려. 젊을 때는 안 쓰렸는데 <laughs> 이게 습관이 됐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일 수 있어요. 그냥 작은 하나의 습관으로 웃어넘길 수 있지만은 나중에 그 큰 질병으로 연결되어지고 자칫하면은 잘못된 식습관이. 그래서 국수를 너무 많이 좋아하는 사람은 국수를 너무 많이 좋아하는 사람은 그만 그 밀가루 음식에 후유증이 내려서 좋지 않게 되잖아요. 이와 같이 작은 식습관만이 아닙니다. 부모로부터 타고난 나쁜 습관, 성격, 모난 성격, 이것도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하다 보면 계속 나쁜 습관을 이어줘서 얼마나 큰 고통과 어려움을 안겨줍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가정에 있어서 나의 문제만으로 끝나고 내 이 가정의 행복 요것으로 끝내려고 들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문의 뼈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뼈대를 정해놓으면은 마치 우리나라, 그 나라의 규칙이 잘 돼 있는 나라와 안 돼 있는 나라라고 볼 수도 있어요. 가문이 딱 규칙이 정해지고 가문의 틀이 잡힌 가문은 마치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미국이란 나라와 막 그 요즘에 신생 나라에 해당되는 키르기스탄이나 탄자니아나 케냐 못 사는 나라와 대비할 수 있어요. 마치 뭐와 같으냐면은 케냐나 키르기스탄이나 탄자니아 국민소득이 1000불 미만, 1000불 미만 사람은 워낙 못 살죠. 아주 못 사는 사람은 정말 속이 1000불 날 정도로 못 살아요. 아주 못 삽니다. 못 사는데 그 미국은 국민소득이 47,000불이에요. 47,000불 정도 된 국민소득이 높은 그곳에는 모든 것이 규칙이 잘 돼 있습니다. 규칙이 잘 돼 있어서 이 규칙이 안 지켜지면은 벌금을 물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차를 타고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신호등 그냥 쑥 넘어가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요즘은 그래도 많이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만은 그냥 넘어가기도 하는데, 만약에 싱가포르에서 그냥 한번 넘어갔다. 한 번 넘어갔는데 80만 원이야. 요즘은 벌금이 또 올랐다 그래. 그리고 올라서 100만 원이라고 치면은 한 번 신호등 지나가면 100만 원이야. 그러니까 신호등 몇 번 지나가면 뭐 봉급 다 날아가야 돼. 그런데 차를 신호를 안 지킬 수 있어요? 딱 지키게 되지. 그러니까 완전히 규칙이 딱 정해져 있는 데는 벌써 있는 나라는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담이 없어요. 미국에는 거의 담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거의 뭐 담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미국에는 더더욱 도로가 쫙쫙 되어 있고 주택이 굉장히 넓은 이런데 하나도 담이 없습니다. 담이 없어요. 그런데 못 사는 나라, 제3세계 나라의 키르기스탄이나 이런 탄자니아나 케냐나 우간다나 이런 나라들은 뭐 소말리아 얼마나 못 속아 말릴 정도로, 우간다는 우 가는 나라 뭐 이런데 나라는 국민소득이 얼마나 낮은지 몰라요. 그런 나라는 첫째 담부터 쳐야 돼. 담부터 쳐야지 거기는 자기 거라고 합니다. 이런 관계가 되다가 보니까 그 나라는 막 사는 거야. 사는 게 막 살아요. 막 살아서 물건을 사러 가도 이거 얼마예요? 그러면 10,000원이래요. 실제 파는 거는 2,000원이면 팔 수 있어. 살 수 있어. 그런데 10,000원이니까 불러놓고 보는 거야. 우리나라도 지금은 이렇게 잘 살지만은 옛날에는 살기 어려울 때 40년 전, 30년 전에, 예? 남대문 시장에 가면은 전부 다 중국의 지금의 홍차오 시장하고 비슷하게.